야미야미 도시락 로그인. 며칠 전부터 먹고 싶던 오징어볶음 할게요. 양념장부터 만들어줄게요. 찰진 소리 나면 성공! 반건조 오징어로 할게요. 해동해서 씻어줄게요. 칼로 이쁘게 썰까 했는데 역시 가위가 최고네요. 다음은 채소 준비할게요. 대충 그냥 막 썰어줘요. 양배추 썰어주고 당근도 썰어줄게요. 아삭거리는 맛 좋아하면 큼직하게 썰어주세요. 양파도 준비해줘요. 준비된 채소에 양념장 넣고 무칠게요. 오징어도 넣어줄게요. 이렇게 하면 양념이 더 잘 배어들어 맛있어요. 이제 볶아만 주면 오징어 볶음 완성이에요. 양파는 마지막에 넣어주고요. 자박하게 졸여줍니다. 깨솥을 뿌려주면 끝! 먹기 직전에 뿌려줄 참기름도 싸줄게요. 반찬은 오이고추, 된장 말고 쌈장에 묻혀줄 거예요. 다른 양념 안 해도 참기름, 깨만 넣어줘도 맛있어요. 도시락 싸줄게요. 냉동밥 데워주고요. 그 위에 오징어 볶음 살포시 올려줘요. 반찬은 오이고추 쌈장박이 넣어주고 묵은지 물에 헹궈서 싸주면 오늘의 도시락 완성! 잘 먹겠습니다.